천안시가 국내 우량기업 5개사와 투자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제37회 천안시민의 상과 제16회 천안시 기업인의 상이 열렸습니다. 천안시가 모전1리 마을만들기 사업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천안시가 도시재생사업의 일환인 구 동남구청사 부지 스카이라운지 시찰에 나섰습니다. 시민들과 지역 예술가들이 함께할 수 있는 2020 천안예술제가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오는 10월 말까지 열립니다. 이상 주요 뉴스였습니다.
천안시가 구 동남구청사 부지에 들어설 주상복합아파트 스카이라운지 시찰에 나서며 동남구청사 부지 복합개발 도시재생사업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민간 도시재생기금 1호 동남구청사 부지 도시재생사업은 공공성과 수익성이 조화를 이루는 새로운 도시재생 성공 모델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도시재생의 핵심 가치가 사람인 만큼 시민 여러분의 많은 성원과 관심 바랍니다. 그럼 이번 주 천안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코로나19로 국내외 불안한 경기 속에서 어려움을 겪는 기업들이 많은데요. 천안시가 국내 우량기업 5개사와 투자 협약을 체결해 침체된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충남도청 대회의실에서 열린 이날 체결식에서 박상돈 천안시장은 양승조 충남도지사를 포함한 도내 6개 시장군수, 13개사 기업 대표들과 함께 합동 투자협약을 체결했는데요. 이날 천안시가 투자협약을 체결한 기업은 현대사료 주식회사, 주식회사 상신종합식품, 주식회사 TSE, 주식회사 GM테스트, 한국맥널티 주식회사로 특히 이들 기업은 코로나19 장기화로 국내외 경기가 침체되고 있는 상황에서도 지역 경제 발전을 위해 투자 양해각서에 서명했으며 협약에 따라 관내 총 68,823제곱미터 부지에 1,087억 원 상당을 투자하고 271명의 신규 고용 창출을 이뤄낼 전망입니다. 천안시는 기업과의 상생으로 코로나19로 인한 위기를 극복해 나가겠다고 다짐하며 이번 협약이 지역의 고용 창출과 투자 확대 등으로 이어져 지역경제 활성화와 도시 경쟁력을 높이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천안시가 제37회 천안시민의 상과 제16회 천안시 기업인의 상을 개최했습니다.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크거나 지역 주민을 위해 묵묵히 봉사하는 시민에게 상패를 수여하는 제37회 천안시민의 상이 지난 13일 수상자와 가족이 함께하는 가운데 열렸습니다. 올해 수상자는 교육학술부문 김태엽 천안상업고등학교 교사, 문화예술부문 조춘자 작가, 사회봉사부문 정경재 천안시 새마을회 회장, 지역경제부문 어진선 삼진전공 주식회사 대표이사, 특별상 부문 신성철 일봉동 주민자치위원장이 선정됐습니다.
큰 봉사에 헌신을 해오신 분들이 훨씬 더 많음에도 불구하고 저한테 이 큰 상을 주신 것을 더 열심히 봉사하라는 의미로 받아들이겠습니다. 한편으로는 제가 30년 넘게 해왔던 크고 작은 봉사활동이 이렇게 인정을 받게 되어 너무나 감사할 뿐입니다.
또 지난 14일에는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한 기업인들과 기업 문화 발전에 이바지한 모범 근로자를 격려하기 위해 제16회 천안시 기업인의 상이 진행됐습니다. 시상은 종합대상을 비롯한 기업인 대상 5개 업체, 우수기업인상 5개 업체, 모범 근로자와 중소기업 지원 유공자상 등 17명에게 표창이 전달됐는데요. 종합대상에는 주식회사 프로오니, 경영대상은 주식회사 재원테크, 기술대상은 주식회사 그린폴, 수출대상은 주식회사 산미, 창업대상은 이연솔라스톤 주식회사가 각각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한편 천안시 기업인의 상에 선정된 기업은 천안시 중소기업 육성자금 이자보전 우대 및 지방세 세무조사 3년간 유예 등 다양한 혜택을 지원받게 됩니다.
천안시의 첫 번째 농촌마을 만들기 사업인 성거읍 모전 1, 2 마을 만들기 사업의 준공을 축하하기 위해 모전 1, 2 신축회관에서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날 준공식은 박상돈 천안시장과 사업 관계자, 마을 주민 등이 참석한 가운데 축사와 사업 경과보고에 이어 마을의 특색을 살린 체험행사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모전 1, 2 마을 만들기 사업은 마을의 고유한 자원과 특징을 살려 주민주도의 체계적인 발전을 통해 활기찬 농촌마을을 조성하는 사업으로 지난 2016년 농림축산식품부 공모사업에 선정돼 ICT 기반 구축, 다같이 교류센터, 지역 역량 강화 등을 주요 사업 내용으로 추진됐습니다. 현재 모전 1, 2에는 73세대에 158명의 주민들이 생활하고 있으며 이번 마을 만들기 사업 준공으로 마을 주민들에게는 소득 향상에 도움이 되고 도시민들에게는 체험의 장을 제공해 도농 복합도시로서 농촌 지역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구 동남구청 도시재생지 일대에 들어설 주상복합 아파트의 준공을 앞두고 천안시가 스카이라운지 시찰에 나섰습니다.
이날 현장 시찰에는 천안시, LH 사업단, 현대건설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문화동 주상복합 아파트 옥상부에 위치한 스카이라운지와 전망대를 시찰하며 사업 운영 방안을 제시하고 현장 관계자를 격려했습니다. 시내권 전체를 조망할 360도 회전형의 전망대와 스카이라운지는 구 동남구청사 자리에 들어설 주상복합아파트 옥상부 46층과 47층에 설치되며 전 지역 생활권에서 접근이 용이하고 천안역과 지하상가와 인접해 구도심의 랜드마크 역할을 담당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천안시는 현재 추진 중인 원도심 도시재생 사업과 연계하여 천안의 대표 관광 메카로 거듭날 수 있도록 사업 추진에 만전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천안 지역 문화예술인들과 시민들이 함께하는 2020 천안예술제가 개막식과 함께 힘차게 시작했습니다.
한국예총 천안지회가 주최하고 천안시가 후원하는 2020 천안예술제의 개막식이 지난 17일 도솔광장 야외무대에서 진행됐습니다. 행사는 제한된 관람 인원만 참석한 가운데 예년보다 간소하게 진행됐지만 선선한 가을 날씨와 어우러진 공연들로 즐거움을 선사해 시민들로부터 큰 호응을 받았습니다. 오는 31일까지 열리는 천안예술제는 코로나19 확산이 우려됨에 따라 도솔광장과 삼거리 갤러리에서 분산 개최되며 부대 행사와 체험 프로그램 등 관람객 밀집이 예상되는 종목은 전면 취소되고 온라인 행사가 추가됐습니다. 예술제는 9개 예술단체에서 활동하는 지역 예술인들의 창작 발표 형식으로 시민을 위한 다채로운 공연과 전시 등을 선보일 예정인데요. 이번 2020 천안예술제가 코로나19 여파로 몸과 마음이 지친 시민들을 위로하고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기회가 되길 기대해봅니다.
이어서 생생정보 소식과 일자리 정보 소식입니다.
천안시가 2020년 3분기 소상공인 사회보험료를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지역 내 10인 미만 근로자 고용사업장 중 두루누리 사회보험료를 지원받는 사업자이며 두루누리 사회보험료 지원금을 제외한 사업주 부담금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접수는 오는 11월 6일까지 시청이나 동남구청으로 방문 신청하면 되는데요. 보다 자세한 사항은 천안시청 일자리 경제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천안시가 정부의 사회적 거리두기 1단계 완화 조치에 따라 지난 10월 13일부터 휴원을 해제하고 정상적으로 어린이집을 운영합니다. 시는 코로나19로부터 안전한 어린이집 운영을 위해 내부를 비롯한 물품 등의 소독을 수시로 실시하고 방역관리 모니터링으로 영유아 안전에 힘쓸 예정인데요. 이와 함께 원내에서도 생활 속 거리두기 수칙을 철저히 지켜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천안시가 백신 유통과정 문제로 중단됐던 무료 독감 예방접종을 지난 13일부터 재개했습니다. 천안시에 공급된 백신에는 문제가 발견되지 않았고 안전성이 확인됨에 따라 대상별로 접종 시작일을 달리해 재개했는데요. 만 13세에서 18세 이하 청소년은 13일부터 접종이 시작됐으며 만 70세 이상 어르신은 19일부터, 만 62세에서 69세 어르신은 26일부터 접종받을 수 있습니다. 또 천안시가 자체 지원하는 대상인 천안시민 중 만 60세에서 61세, 기초생활수급자, 장애 정도가 심한 장애인, 국가유공자도 오는 27일부터 가까운 지정 병의원을 방문해 무료 접종을 받을 수 있습니다. 천안시가 서북구, 동남구 보건소의 제증명 발급 업무를 19일부터 재개했습니다. 이번 제증명 발급 업무 재개에 따라 천안시민, 관내 사업장 종사자, 거동 불편자에 한해 건강진단 결과서 및 외국인 결핵진단서 발급이 가능해졌는데요. 일반 진료와 기타 업무의 경우에는 코로나19 상황에 따라 단계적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보건소 내 밀집, 밀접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 출생연도 끝자리 5부제를 운영하고 보건소 출입 시 발열 체크와 전자출입 인증 등을 실시하는 등 철저한 방역관리를 실시할 예정인데요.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 바랍니다. 이어서 일자리 정보입니다. 주식회사 세일메카닉스에서 알곤용접원 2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4천만 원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동남구 성남면입니다. 주식회사 명화테크에서 자재 창고관리원 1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3천만 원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성환읍입니다. 서진하이텍에서 건설 현장 정기공무직 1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월급 400만 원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직산읍입니다. 주식회사 그랜드 우성에서 생산관리직 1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3,600만 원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동남구 광덕면입니다. 천안 시니어클럽에서 사회복지사 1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월급 188만 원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동남구 대흥동입니다. 천안시에서는 지역 기업들의 원활한 기업 활동을 위한 지원의 일환으로 무료 채용 지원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천안시 일자리 종합지원센터 채용 지원 담당자에게 문의 바랍니다.
가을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꽃이 바로 코스모스죠. 코스모스가 가을바람에 흔들거리는 모습이 마치 소녀가 수줍음을 타는 것처럼 보인다 하여 코스모스의 꽃말도 순정이라고 하는데요. 깊어가는 가을, 풍서천 코스모스길 나들이로 소중한 추억 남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번 주 천안뉴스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